비디오스 2. 모든 대화와 소통의 기본. 우리의 언어는 단순한 의사 전달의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사상과 감정, 또한 개인과 커뮤니티의 정체성을 반영하는 중요한 매개체입니다. 일상적인 단어들의 조합이 깊은 의미와 여러 감정의 색깔을 담아내고, 이를 통해 우린 자신을 표현하고 타인과 소통하며 서로를 이해하게 됩니다. 청소년기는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다양한 경험과 정보에 둘러싸여 있는 동시에 많은 변화와 도전이 있는 시기입니다. 이로 인해 그들의 언어 역시 다양한 방향으로 탐험하고 확장되곤 합니다. 부정적인 언어 표현과 소통은 그저 그들이 경험하는 스트레스와 감정의 한 형태로 나타나곤 하지만 이것이 그들의 일상과 사회 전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는 종종 간과되곤 합니다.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언어를 통해 자아를 표현하고 대인관계를 형성하는 것처럼 청소년들 또한 언어를 통해 스스로를 찾고 사회와 소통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부정적인 언어 문화는 단순히 나쁜 언어의 사용을 넘어서 사회 전체의 건강과 그들의 정신적 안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모두가 참여하는 긍정적인 언어 문화의 형성입니다. 교육자, 부모, 동료, 그리고 사회 전체가 언어의 힘을 이해하고 청소년들이 어떻게 더 건강한 언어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을지 함께 모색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다양한 대화와 토론이 일어나면서 청소년들은 자신만의 긍정적인 언어 문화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큰 힘이 되듯이 우리 각자의 노력이 모여 건강한 언어 문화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이는 오로지 우리가 언어에 대한 깊은 이해와 그에 따른 책임감을 가지며 긍정적인 변화를 위해 함께 노력할 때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 모두가 긍정적인 언어의 파도를 이끌어 나가며 건강한 미래의 기반을 다져나가기를 희망합니다.